Pack your bags and fire up the engine.
요거는 마랑 에뚜알 제품이고 34 사이즈고 이름이 달릴라 니트 그레이 블루 색상이고 거의 한 30% 정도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가 그냥 굉장히 기본적인 니트인데 반전은 여기 언발이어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언발이에요. 그래서 입으면은 여기가 딱 이게 떨어지는 핏이 요렇게 동그랗게 <laughs> 언발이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딱 핏이 너무 예뻐서 소매도 되게 그냥 딱 기본적인 스타일이고 굉장히 소재가 톡톡해요. 그래서 뭘 되게 도톰하고 약간 평소 마랑, 원래 마랑은 블라우스 같은 걸 저는 많이 사는데 니트는 처음 사봤는데 되게 도톰해서 좀 놀랬어요. 르메르 맛집이니까 르메르를 이것저것 보다가 언니가 이거를 보라고 해서 <laughs> 이거를 입어봤는데 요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유명한 르메르 트위스트 셔츠? 트위스트 블라우스? 그 제품인데 아주 독특하고 귀여운 카라가 되어 있고 여기 단추가 있고 여기가 보이나? 여기 단추를 열면 이렇게 돼서 여기 안에 한번 이렇게 묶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풀고 여기를 묶고 그렇게 해서 여기다 단추를 딱 하면 약간 트위스트 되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되는 되게 독특한 르메르 시그니처 블라우스 디자인이에요. 색깔도 약간 그레이스러운 블랙? 완전 그냥 검정이 아니에요. 되게 역시 르메르 색감이 참 예쁘죠? 그래서 딱 그냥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색깔이고 소매가 여기 이렇게 박음질처럼 한 겹이 돼 있어요. 너무 특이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단추가 있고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고 여기 뒷면도 여기 박음질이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어깨 선도 약간 핏대는 어깨가 아니고 살짝 이렇게 헐랭 이렇게 라운드하게 떨어지는 그런 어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는 이게 되게 유명한 시그니처 블라우스인데 저는 딱히 관심이 안 가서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매장 같은 데 가서도 크게 딱히 그랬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소매를 딱 걷으면은 너무 또 다른 느낌이 확 들고 굉장히 예뻤어요. 보는 거랑 차이가 있더라고요. 확실히 입어보면 너무 예뻐서 이거는 꼭 크게 관심 없으셨던 분들도 한번 입어보시면 좋겠어요. 저도 진짜 관심이 없었거든요. 이거 이 카라만 귀엽고 저 트위스트 저게 필요한가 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꼭 한번 다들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저 진짜 추천해요. 너무 예쁘고 색깔도 이래서 되게 시크한 그런 느낌이 딱 들고 약간 커리어 우먼의 정석 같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을 막 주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꼭 한번 다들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르메르 니트고 이게 지금 2년째 나오고 있는 디자인이에요. 컬러만 바꿔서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요번에 이 컬러가 저는 마음에 들어서 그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안 샀었는데 이번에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르메르 옷이 여러 개가 있는 편인데 요 니트, 이런 비슷한 류의 니트를 작년에 저번 시즌에 샀었는데 소재가 그렇게 부들부들하고 편안한 소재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까슬까슬하고 좀 간지러운 그런 편이에요. 그래서 얘도 아마 같은 소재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근데 되게 톡톡하고 디자인도 되게 클래식한데 독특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하나 사두면 되게 잘 계속 두루두루 잘 입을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르메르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두 겹으로 보시면 되게 특이하게 두 겹이 되어 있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묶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풀거나 가디건을 한 겹 입은 느낌으로, 아니면 단추를 잠근다든지 활용도가 굉장히 그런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이쪽도 겹이 이렇게 두 겹이 있어요. 여기까지 떨어져 있네. <laughs> 위에까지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리고 이런 스티치 같은 것도 되게 특이한 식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소매도 딱 예쁘고, 그래서 요거 르메르 옷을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안 샀던 이유가 그냥 한번 나오고 말 디자인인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색깔만 바꿔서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자리를 잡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 트렌치처럼 계속 이제 클래식으로 밀고 나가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되게 잘 입을 것 같고, 그냥 기본 니트 가디건인 것 같은데 이런 포인트가 있고 해서 되게 특이하게 심심하지 않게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컬러도 약간 회색 같은 색이랑 블랙 엄청 다양하게 나왔었거든요. 그냥 본인 선호하는 컬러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추천드릴 거는 정말 정말 기본인데 요 폴로티인데 눈치채셨겠지만 바풀이에요. <laughs> 그래서 요 정말 기본적인 디자인이고 그냥 기본 피케인데 여기에 지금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마르지엘라 마크가 하나 있고, 그리고 역시나 뒤에 요 스티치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 정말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심심하지 않게 여기 딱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포인트가 있어서 멋스럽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딱 그냥 저 바풀이 주는 감성이 있잖아요. 정말 그냥 기본적인 폴로인데 그냥 요 바풀이 살린 <laughs> 그런 디자인인데 오래 잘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요런 폴로티 활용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드리고, 이것도 완전 기본 반팔 니트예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역시나 뒤에 스티치가, 근데 확실히 검정이라 스티치가 딱 잘 보이죠? 그래서 너무 예쁘고, 요거는 그래도 이 폴로에 비해서는 다른 디테일이 더 많아요. 그래서 <laughs> 여기 소매도 되게 예쁘고 이렇게 약간 빵실하게, 그리고 여기 딱 시보리가 짱짱하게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커팅이 되어 있어서 바지에도 입으면 여기 딱 트임이 있어서 예쁘고 치마에 입어도 여기 딱 트임이 있어서 예쁘고 이렇게 앞에만 이렇게 넣어 입기도 트임이 있어서 좋고 그래서 굉장히 활용도가 정말 정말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정말 잘 입었거든요. 정말 잘 입어요. 좀 약간 보시면 좀 너덜너덜해요. 엄청 잘 입어서 진짜 많이 입는데 진짜 한 가지 단점은 검정이라서 진짜 뭐가 잘 붙어요. 지금 보시면 엄청 뭐가 많이 붙어있는데 제가 진짜 한 30초 전에 돌돌이를 막 했거든요. 근데도 곳에 이렇게 또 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빼면은 진짜 이거는 진짜 잘 입고 이런 디테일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얘는 바플뿐만 아니라 이 디테일 자체도 되게 예쁜 그런 니트인데 제가 정말 비슷한 거를 자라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보시면 똑같죠? <laughs> 완전 똑같은데 정말 다른 점은 이 소매랑 얘는 여기 트임이 없어요. 그래서 기본 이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똑같이 생겼는데 바풀이 없고 이 시보리 디테일이랑 이 트임 디테일, 그래서 딱 그냥 그런 되게 별거 아닌 듯한 몇 가지 디테일로 다른 그런 옷이 돼서 얘는 그런 게 되게 강점이 딱 살아있는 것 같아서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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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컬러를 찾을 수 있다면 저는 더 진짜 깔별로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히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항상 찾아보고 있어요. 똑같은 디자인으로 다른 컬러가 더 나오면 전 진짜 색깔별로 사고 싶어요. 살 의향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또 하나 정말 잘 입는 거는 아까 스웨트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 요거는 이자벨마랑 스웨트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남성용 스웨트인데 이게 똑같이 이런 로고가 있는 디자인으로 여자 쪽에 뭐 스웨트도 있고 후드도 있고 뭐 여기 크게 로고가 되어 있는 스웨트도 있고 후드도 있고 티셔츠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그냥 되게 기본적인 스웨트인데 저는 이제 남성용을 샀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마랑은 약간 좀 더 핏대고 그런 스타일이어서 여성용 스웨트나 후드는 대부분 되게 핏이 되게 이렇게 라인 들어가 있고 그런 스타일이 되게 많아서 이거는 좀 헐렁하게 입고 싶어서 일부러 남성용을 샀어요. 그래서 소매를 이렇게 한번 접어 입기 때문에 지금 자국이 져 있는데 여튼 굉장히 굉장히 잘 입고 그냥 레깅스 같은 거에 입기도 좋고 그런 스웨트 같은 거에 입기도 좋고 청바지 입기도 좋고 치마 입기도 좋고 그냥 어디에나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정말 정말 기본적이고 질 좋고 포인트도 딱 있고 그런 스웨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옷들은 다 되게 그냥 무난하고 근데 포인트가 하나씩 있는 그런 옷 제품들을 몇 개 가지고 와봤는데 전체적으로 다 되게 질도 다 좋은 편이고 그래서 그냥 관리만 조금 잘 해주신다면 되게 계속 계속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그런 퀄리티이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그냥 앞으로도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인 것 같아요. 계속 나오는 그런 시그니처 디자인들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게 저랑 취향이 맞는 게 보이신다면 잘 이렇게 지켜보다가 싼값이나 핫딜에 어디에 나타나면 딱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